저도 이제 시험 한 달 전이 되면 시험 스케줄과 똑같이 계속 살았거든요.
음.
아침에 문제를 풀든, 그래서 그게 뭐냐면 하루에 그 당일 스케줄에 따라서 똑같이 시험을 보든 그 시간에 뭐 시험 푼 걸 리뷰를 하든 오전에는 언어 공부, 밥 먹고 오후에 나른할 때 자료 공부, 그 다음에 이제 체력이 딸릴 때쯤 상황판단 공부
자료 해석이죠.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그날 하루에 시뮬레이션을 좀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최근에 시험 당일날 시간표 그게 정해져서 공지가 좀 됐죠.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시험 당일날에 어떻게 좀 생활을 해야 될지 좀 예상을 좀 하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이게 시험이 좀 늦게까지 치러집니다. 뭐 좀 빨리 끝날 거라 예상하긴 했는데, 왜냐면 올해 5급 같은 경우는 기존에 비해서 한 50분 정도가 시험 시간이 단축이 됐어요. 그래서 시험 시간 사이라든지 좀 단축이 될 걸로 예상했으나 공지되기를 기존의 민간 경력자 채용
음,
네.
시간 시험 시간과 똑같이 공지가 돼서 뭐 확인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먼저 입실은 9시 20분까지 하셔야 됩니다.
맞아요.
간단히 말씀드리고 저희가 그때 상황 어떻게 하시는지 소개를 해봐드릴 텐데 9시 20분까지 시험실에 입실하시면 10시까지 대기예요. 그 다음에 10시부터 언어논리 시험이 60분간 치러지죠. 그래서 11시까지 언어논리 시험을 보시는 거고, 그 다음에 중식 점심 드시는 시간이 90분이죠. 그래서 12시 반까지 중식 후에 다시 시험장으로 입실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30분은 다시 대기 시간이죠. 그래서 30분 동안 소지품 검사를 한다던가 미리 답안지를 배부한다던가 이렇게 30분의 시간이 운영되고요.
그렇죠.
다시 1시부터 60분간 2시까지 자료해석 시험을 보죠. 그리고 30분 동안 잠깐 휴식을 가지신 후에 또 다시 30분 후에 입실하고 나시면 다시 한번 소지품 검사, 답안지 배부하고 나서 마지막 시간, 상황판단 시간이 오후 3시부터 4시까지 시험을 보거든요. 이렇게 간단히 브리핑을 해봐드렸고, 상황별로 뭐 있는지 한번 저희 수험생 출신들이니까 <laughs> 어떻게 했는지 한번 시뮬레이션 돌려보면, 저는 시험 당일 아침에 좀 일찍 시험장에 가는 편이었어요. 왜냐면
맞아요. 아침에 많이 막힐 수 있죠.
맞아, 아침에 뭔가 저는 수능날 심지어 늦었습니다.
어.
저는 수능날 <laughs> 경찰차를 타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거의
아,
아, 그런 일 있으면 안 되죠.
앉자마자 언어 시험을 풀었던 적이 있단 말이죠.
음.
그래서
음,
아,
생각보다 언어 시험을 잘 못 봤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런 실수를 하고 싶지 않아서 일단 시험장 당일날은 굉장히 좀 일찍 하는 편이고, 그 다음에 일어난 지 한 3, 4시간, 두세 시간 정도
음.
음,
뒤에 뇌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네, 맞아요.
맞아요.
시험이 10시에 치러진다고 하면 네,
네. 6시에는 일어나셔야 돼요.
오우, 6시?
6시까지, 6시
아니, 전 4시간 전에, 4시간 정도 걸린다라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아, 그게 사람마다 다를 수 있죠. 그렇죠.
뇌가 활성화되는데.
음,
근데 이거는 당일날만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맞아요. 연습을 미리
미리미리
아까 제가, 2주
해 주셔야 돼요.
시차 적응.
전에는
음,
<laughs>
적어도 정말 그런 거에 적응해서 내 몸이 거기에 익숙하게 만들어지도록 해 놓으셔야 얘가 당황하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내 몸이 당황한단 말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네, 이 시기가 정말 정확하게 17일 전에 딱
맞아요.
네.
지금부터 여러분 필요합니다. 내일 아침부터 그 시험 당일날 일어날 시간에 알람을 맞춰 놓으시고 그 시간에 계속 일어나서 그 패턴대로 좀 생활하는 연습을, 네.
저는 점심 도시락 반찬도 동일하게 먹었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맞아요. 정말
네.
맞아요. 그런
심각하게 신경 쓰시는 경우에는
네, 네네.
루틴이 되게 중요하죠.
굉장히 중요하고요. 저는 하루 전날 사실은 시험장에 가봤었거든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그게 뭐 부모님이 나를 데려다 주지 않으시면 내가 그냥 지하철 타고 대중교통 이용해서 가야 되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거기까지 얼마나 걸리고 가는 길에 커피 한 잔 사가지고 갈 만한 카페가 있는지, 이런 커피 마셔야 이제 또 예, 카페인 들어가야 머리가 깨니까 그런 루틴을 좀 보기 위해서 아침 일찍 그 동일하게 당일날과 동일하게 전날 한번 가봤었어요.
맞아요. 커피 좋아하십니까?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게 되게 도움 많이 됐거든요. 왜냐면 첫날 딱 그 시험 치러 갔을 때 그 뭔가 낯설음에서 오는 또 긴장감을 그나마 좀 줄일 수 있는 것 같아서 그런 식으로도 해봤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채팅창 보니까 어차피 전날 잠이 안 와요 하시는데 잠이 안 오면 안 되죠. 그렇죠?
잠 못 자면 진짜 큰일 나는 시험입니다.
이러면 네.
왜냐면 정말 컨디션 관리 너무너무 중요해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게 지금부터 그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일찍 자고 그 시간에 일어나고.
음.
저는 보통 한 7시 정도에 깨서 이제 시험장 도착하면 보통 8시 반 정도면 시험장 입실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좀 대기하다가 이제 9시 반부터 이제 시험 볼 준비를 했었는데, 그러면 오전에 언어논리 전에 은정쌤은 주로 어떻게 하셨나요?
네. 아. 저는 그 제가 수업 때도 말씀드렸는데 저 단권화 노트를 만들어서 들어갔었거든요. 그래서 그 유형별로 각 과목별로 분석해 놓은 노트를 한 30분 정도 훑어볼 분량만 딱 정리를 해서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다른 거 안 하고 시험 직전에 언어 풀기 직전에는 그 언어에 내가 정리한 거 가장 중요한 거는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고 그 다음 좀 낮은 거는 파란색으로 표시한 거를 빨간색 한번 훑고 다시 돌아와서 파란색 한번 훑고 하면 한 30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문제를 풀어보는 게 좋지 않냐라고 또 질문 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문제 들어가기 전에 머리를 한번 풀어놓고 들어가면 좋지 않겠냐. 근데 그거는 자기 스타일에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문제를 좀 풀어서 눈이나 머리를 푼 다음에 본격적으로 시험에 들어가고 싶으시다면 기출문제 같은 거 한 두 문제 정도? 뭐 한 문제라도 괜찮습니다. 그 지문 읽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그 방법을 쓰진 않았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그렇게 하면 더 긴장이 돼가지고 만약 그 지문을 내가 그때 잘 못 읽으면 <laughs> 계속 지문이 안 읽힐 것 같다는 긴장감이 생겨서 그런 건 문제를 푸는 거는 안 했고요. 그냥 정리된 노트를 한번 훑어보는 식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PSAT은 머리를 꽉 채우고 들어가는 시험이 아니라 약간 좀 머리를 편안하게 비우고 들어갔을 때 오히려 저는 성적이 더 잘 나왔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뭔가를 많이 하려고 막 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하셨어요.
저도 그랬던 것 같고, 이제 1교시 언어논리 시험이 끝나면 이제 점심시간이죠. 점심 식사도 여러분들이 평소에 하던 대로 좀 편안한 식사를 좀 준비 미리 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시험장 주변에는 밥 먹을 만한 데가 좀 많이 없기도 하죠. 그래서 미리 좀 그런 것도 고려를 해서 미리 좀 준비를 하셔야 되고, 이제 자료에서 시험이 1시부터 시작되는데 이제 12시 반에 입실을 하고 이제 12시 반부터 이제 준비를 하게 되는데, 그때 좀 졸리죠. 선생님들은 졸리면 어떻게 하셨어요?
졸리죠.
네. 이제 괜히 점심 먹고 운동장 한 바퀴 돈 사람들도 되게 많고, 그다음에 뭐 커피 마시는 사람들도 있고, 네.
네, 맞아요. 커피 마셔야 됩니다. 네.
이제 그건 이제 개인차가 있는 거죠. 커피 마시면 이제 채팅창에도 힘들다고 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본인의 컨디션에 맞게 미리 좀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 생각에는 평소 루틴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너무 졸린다 하신 분들은 살짝 눈을 붙이셔도 좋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최상의 컨디션에 맞게 이제 점심 시간 직후다 보니까 조금 졸리지 않는 것을 미리 좀 연습해 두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저도 마찬가지로 은정쌤과 마찬가지로 이제 단권화 노트까지는 아니지만 내가 평소에 뭐 자료에서 문제를 풀 때 실수했던 부분, 그다음 놓치기 쉬운 부분, 그다음에 꼭 기억해 둬야 될 것을 한 페이지 정도로 정리해가지고 그것들을 시험 보는 내내 생각이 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준비해서 갔던 경험이 있거든요.
아니, <laughs> 커피 전도사라고 누가?
네.
네, 저는 카페인으로 정신을 깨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은정쌤, 네.
아,
네, 저는 카페인을 마셔야 이제 머리가 도는 스타일이고요. 근데 자기 몸에 맞춰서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맞습니다, 진짜로.
맞아요. 음.
또 긴장되셔서 뭐 그런 청심환 같은 거 먹어도 되냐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맞아요.
근데 그것도
심지어 저는 오늘 질문 받았어요. 네.
한번 테스트 해보셔야 돼요.
맞아요.
그거 안 맞는 분들 있거든요. 오히려 심장이 더 뛰는 분들도 있다라고 들었어요.
어,
그러니까 그거 맞는지 맞지 않는지도 미리 좀 준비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 시험 날은 절대 처음 시도하는 건 절대 하시면 안 돼요.
네, 처음은 절대
네.
네,
안 됩니다.
미리 다 연습해 두시고 그날 평소 루틴에 맞춰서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험합니다. 네.
네, 길규원 쌤은 네.
제 경험 말씀드리면 저는 시뮬레이션 돌릴 때 일단 아침에 8시 정도까지 가서요. 뭐 다들 키 크시면 저도 키가 좀 큰 편이라 실은 가서 맨 처음에 책상, 걸상
네.
그쵸.
체크를 좀 하죠.
음,
이게 뭐 흔들리는지 높이가 좀 안 맞는지 하면 뭐 이렇게 책상을 좀 조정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해서, 근데 뭐 다른 데는 꼭 바꾸지 않더라도 뒤에 밀어놓고 난 책상들도 있을 수 있어서 어쨌든 뭔가 그렇게
음,
음,
책걸상 좀 세팅을 하고요. 그다음 언어 논리 전에는 보통 뭔가 확인을 하는 건 논리 쪽 파트 관련된 것들을 좀 체크했던 것 같고, 그다음에 저는 언어 논리 시작할 때 1, 2번이 좀 잘 안 읽히는 편이라 저는 이제 두 문제 혹은 네 문제를 거의 기출 사이즈와 동일하게 가져가서 한번 풀긴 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때 유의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절대 채점하시면 안 됩니다.
음,
답을 맞춰보시면 절대 안 돼요.
<laughs> 음,
답을 맞추면 안 되고, 맞춰보시면 안 되고, 그때 아까 이제 잘 안 풀릴 거 걱정한다고 하셨는데 저는 굉장히 뭔가 긴장도 많이 하고 좀 뭔가 심리적인 압박감, 스트레스도 큰 사람이에요. 그래서 뭔가 당일날 굉장히 정신 승리를 해야 좀
음.
음,
마인드 컨트롤이 되는 사람인데 만약에 그때 너무 잘 읽혀 그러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거죠. 너무 기분이 좋은 거고 만에 하나 잘 안 풀리는 상황이 생기면 그때는 이제 정신 승리를 하길 다행이다.
음.
이따 정식 시간 시험 시작했을 때 이렇게 안 풀렸으면 정말 당황했을 텐데 지금이라도 풀어서 조금 눈이 풀리길 다행이다 라고 생각을 좀 하고요.
아.
그렇게 해서 언어 전에는 뭐 한두 문제 푼다던가 논리 관련된 지식을 좀 정리한다던가 했고, 그다음 가방을 내고 나서도 30분이 남아요. 그러면 그때 되게 멍 때리고 있거든요. 멍 안 때리고 답안지 받으면 답안지 뒷면에 좀 작은 글씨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걸 읽는다거나 뭔가 계속 눈을 푸는 연습을 했었어요. 이게 언어논리 전에 했던 상황이고, 그다음에 점심 먹고 나면 저는 커피를 먹으면 좀 이뇨작용이 있는 편이라 당일날 커피는 좀 피했던 것 같고, 살짝 좀 잠을 너무 못 이기겠으면 잠을 자거나 되도록이면 생체 리듬은 그 시험 시간에 맞게 이미 세팅해놨기 때문에 당일날 시험 시간 도중에는 좀 피곤하지 않도록 좀 미리미리 조정을 좀 해놨죠.
음,
그래서 내일부터라도 당장 일어나는 시간, 자는 시간 맞추셔서 계속 그렇게 좀 루틴대로 생활을 하실 수 있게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점심 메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많이 신경 쓰시는 경우에는 시험 마지막 주 일주일을 매일 똑같은 아침, 점심, 저녁을 드시는 경우도 저는 봤어요.
음.
그래서 뭐 점심 드실 만한 거 좀 속에 덜 부담될 만한 거 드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 자료해석 전에도 역시나 한두 문제 정도는 풀어봤던 것 같고요.
<laughs>
그 다음에 가방 내고 나면 혼자 막 곱셈 같은 거 해요. <laughs> 혼자 머릿속으로 막 제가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 어떻게 하는지는 수업 때 보여드린 적 있을 텐데 뭔가 그렇게 시뮬레이션 하면서 뭔가 좀 계속 머리 쓰다가 시작해야지 30분 동안 가방 내고 멍 때리다가 갑자기 시작하면 저는 계속 뭔가 스타트가 좀 잘 안 걸리는 느낌이라 그렇게 했었고요.
<laughs>
그다음 상황 판단 전에는 뭐 할 거 없습니다. 이때는 체력 회복이 급선무예요. 그래서 마지막 30분은 최대한 밖에 나가서 운동장 돌고 이러면서 좀 잠 깨고 좀 공기 마시고 뭐 이런 식으로 준비해서 상황 판단을 시험 보는 뭐 그런 식의 상황이죠.
맞아요.
네.
저는 먹을 거 많이 가져갔었는데.
아, 맞아요.
저희, 네, 초콜릿 많이 갖고 가고요.
초콜릿 같은 거?
또 다른 친구들 보면 5급 시험은 아무래도 겨울에 좀 추울 때 치는 경우가 많아서
음,
맞아요.
귤 같은 거 가져와서 계속 까먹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저도 상황 판단 때 가면 체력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거를 느끼기 때문에 특히나 잠 제대로 못 주무시면
맞아요.
음.
1, 2교시는 어떻게 버티는데 3교시 때 정말 버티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초콜릿 같이 약간 딱 바로 먹으면 당 충전 확 될 수 있는 그런 거 가져가서 계속 먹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시험 당일날 포도당 캔디, 요즘도 강사된 지금도 들고 다니는데
아,
음,
포도당 캔디를 항상 상비하고 다녀서 만약에 점심 때 갑자기 밥이 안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맞아요. 그런 것도 좋죠.
갑자기 막 생각보다 언어논리 망쳤다
음.
음,
하고 하면 <laughs> 막 밥도 먹기 싫고 다 하기 싫어 이럴 때는 밥을 먹지 못하고 그냥 포도당 캔디 몇 알로 이렇게 당일 버티는데, 근데 그게 생각보다 저한테는 좀 잘 맞아서
음.
그 첫 시간 언어 <laughs> 1번, 2번 안 읽히는 거.
네. 이런 나쁜 상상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는요.
이런. 네.
근데 여러분만 그런 거 아닙니다. 저 시험장에 들어가면 90점 이상씩 받는데 저도 안 읽혀요. 그러니까 그거는 누구나 다 마찬가지니까 나만 이럴 거다라고 괜히 생각하셔서 긴장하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안 읽히면 두 문제 중에 좀 쉬워 보이는 거 하나만 빨리 풀고 확 넘겨버리세요. 휘리릭 넘기는 소리를 옆 사람이 들어서 <laughs> 약간 네, 조금 그럴 수 있게. 그래서 빨리 그냥 두 문제 중에 하나만 보고 넘어가서 어느 정도 문제를 푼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보면 읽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붙잡고 있으면 안 읽혀요. 그리고 이거는 누구나 다 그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나만 그렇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막 주눅 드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심리적인 시험이기 때문에요. 심리적으로 지면 지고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시험이에요.
그렇죠.
예.
네.